들이 지금 결혼을 다 하셨죠. 네네. 조카들이 있어요. 네네. 지금 둘째 오빠 조카들이 지금 여섯 살, 네 살인데 나이 음. 너무 아기 예뻐요. 제가 아기 아기들 원래 좋아하는데 지금 애기들이 고모가 막 이렇게 스타가 된거 알아요? 네 알아요. 와 아기들. 그래서 막 오. 제가 부른 노래들을 다 따라 부르고 오. 얼마 전에 그 다른 프로그램에 구강한마당이라는 프로그램에 또 나가가지고. 음. 제 노래도 부르고 어, 예. 이렇게 판소리 약간 사랑가를 또막 외워가지고 음. 막 대회에 나가서 상도 타고 막 그랬었어요. 네. 조카가요? 네, 조카들이니까 국악 아, 집안이다 보니까 음, 애들이 그렇지. 동요를 안 부르고 국악으로. 링요를 아, <laughs> 어 부르고 판소리를 부르고 음, 제 음, 트로트를 부르고 어막 이래요. 아빠도 그렇게 하니까. 네. 그렇지요. 고모가 저렇게 잘 부르는데 조카들도 아유. 다 웃기니까. 저 네. 고모가 힘들다. 누구예요 그러면? 블리블리 송블리 송가인이어라 이래요. <웃음> <웃음> 고모는 또 누구예요 그러면? 블리블리 송블리 송가인이어라. 어머나 고모 노래도 부를 수 있어요? 네. 엄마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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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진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조카들도 이렇게 이쁜데 내가 내 새끼를 낳으면 얼마나 이쁠까라는 아, 그렇죠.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예쁘지. <laughs> <거야>. 네. 음, <laughs> 그 우리도 애기를 빨리 낳아야 되는데 <laughs> 그것 때문에 <laughs> 고민이잖아요. 음. 장가 안 가서 지 편한 거는 뭐그 지사정 이고